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2월 7일 breakfast, 오늘은 요한복음 10장 32절에서 42절까지 말씀입니다. 상반된 두 그룹을 오늘 말씀 속에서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돌로 치려는 자들과 또 예수님을 믿는 자들, 상반된 두 그룹이 나오죠. 유대인들은 끊임없이 신성 모독이라 그렇게 말하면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합니다. 예수님 다른 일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께 받은 일, 아버지께서 하시는 선한 일, 아버지의 일을 하신 것, 그것이 전부입니다. 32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또 37절과 38절에 보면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님의 사역은 언제나 그렇지만 예수님 그냥 자신을 자랑하거나 그런 나타내는 사역이 아니십니다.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일을 계속해서 하신 것이죠. 예수님 자신은 믿지 않더라도 그 일은 무슨 일입니까? 하나님의 일만큼은 믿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용하셔서 하시는 그 일만큼은 꼭 좀 믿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죠. 예수님은 절대 이 모든 일들을 혼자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그 일을 감당하신 것이죠.
우리 역시도 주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에 주님께서 하시는 일의 통로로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어떤 일을 했다, 내 삶에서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그것은 내가 한 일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기 때문에 주께서 우리를 통하여 그 놀라운 일들을 행하여 주신 것뿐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믿지 않는 이들을 그냥 떠나십니다. 그곳을 떠나자 다른 이들이 예수님께로 나와 예수님을 또 믿었다, 그렇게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죠. 42절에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셔도 그것을 믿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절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게 되면 구원이라는 엄청나게 큰 선물을 우리가 받아들이게 됩니다. 의심하는 내가 아니라 주님을 온전히 믿는 내가 될 수 있기를 그렇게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개인별로 꼭 말씀을 묵상해 주시고 여러분 묵상의 내용들을 여러분 큐티책에 꼭 기록으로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행복한 동행을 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